아, 음, 가만히 여기 오면서 생각하니까 어, 작년에 왔나 그랬는데 벌써 이 년 됐어요. 어, time goes so fast. 어, 그래서 어, 그 시편 말씀에 그런 말씀 있잖아요. 우리가 우리의 연수가 어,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이제 수고와 수품뿐이라고 그러고 우리가 날아간다고 그랬는데 정말 날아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서울에 있으니까 잘 모르죠? 요즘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 프레드릭 선교사하고 같이 의성 지역으로 뭐 부산으로 광주로 이렇게 이제 어, 메시지 하러 이제 같이 다니다 보면은 들판이 막 황금빛이에요. 그래서 막 it's time to harvest. 그러니까 추수 때가 돼가지고 막 들판이 정말 노래서 와, 그래서 이거 harvest 할 때가 됐구나 하면서 시간이 지나는 거가 너무 많이 느껴지거든요. 아, 근데 우리 그 목요일마다 여기서 중보기도 모임 있다는 이야기는 이제 벌써 들었는데 오고 싶은데 우리가 이렇게 집회가 더블이 돼가지고 목요일 저녁에 또 대구에서 집회가 있어서 못 오다가 오늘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하나님께서 어, 지금 시대적으로 어, 진짜 harvest time이에요. 어, 우리만 바쁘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바쁘게 살잖아요. 매일매일. Everybody is very busy. <laughs> Time is pushing us. 어? 그런데 어, 하나님도 엄청 바쁘게 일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간에 우리 프레드릭 오슬로 선교사 통해서 메시지 듣기 전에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복음이 이 땅에 전해진 이후에 얼마나 바쁘게 복음이 어, 이렇게 전파됐는지, 또 그 가운데서 또 하나님께서 저희 공동체에 주신 어, 비전이 있는데 그 비전은 또 어떻게 어, 이루어가고 있는지 어, 좀 비디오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음, 그 엘더블유엠, Light World Mission은 잘 아시는 분도 있지만은 잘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또 잊어먹으셨겠죠. 뭐 한 이 년 됐으니까. 그래서 빛세계 선교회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미국에서 시작했어요. 미국에서 이제 그 목사님이 어, 미국에 유학 가셨다가 거기서 은혜 받으시고, 예, 이제 시작해가지고, 어, 원래 외국인 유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던 선교단체가 한국으로 와서 이제 지금 현재는 십삼 개국에서 사역하고 있는, 어, Non-Profit International Organization입니다. 비영리 국제 선교단체고요.
어, 지금 저희들이 하는 메인 사역은 각 나라마다 어, 그 현지인들, 자국인 선교사들을 모집해서 훈련해서 오지나 교회가 없는 곳 어, 이런 데로 파송해가지고 교회 개척하고 또 건축하고 어, 그런 사역을 하고 있고요. 학교 사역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목사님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달에 아프리카 케냐와 탄자니아 사역 마치고 인도에서 십일월 달에 어, 이런 집회를 또 이제 어, 청년 집회를 어, 준비하시던 중에 하나님 먼저 불러가셨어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국제 대표로 맡아서 한 지가 벌써 삼 년이 되었어요. 제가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정신없이 지나가다 보니까 아, 삼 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사람을 세워놓으면 또 계속해서 어, 그 뜻을 어, 이렇게 이어가시는 것을 볼 수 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은 이루어진다는 것을 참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이제 목사님이 막 이제 음, 같이 이렇게 대화를 하던 중에 뭐 오 초도 안 돼가지고 이제 떠나셨어요. 그러니까 어, 제가 그 순간에 딱 두 가지 깨달은 게 있어요. 저는 이거를 항상 이제 리마인드를 하고 있는데, 어, 이 세상 떠날 때 우리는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다. 그냥 다 놓고 가야 돼. 하나님 부르면은 다 놓고 가야 되는구나. 그렇게 어, 뭐 애지중지했던 것들, 자녀들 모든 거를 다 놓고 간다. 아무것도 갖고 갈 수 없구나라는 거 딱 깨달아지면서 동시에 제자들이 생각이 났어요. 그리고 전 세계 십삼 개국에 흩어져 있는 우리 그 제자들, 선교사들이 생각났습니다. 그러면서 어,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투자한 것들은 남는다는 것을 정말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저는 어디 가든지 작은 섬김 하나, 작은 드린 거 하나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신다는 것을 어, 경험했기 때문에 어, 이 자리에서 특히 중보기도로 섬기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어, 귀한 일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늘 또 감사하고요. 또, 어, 이 시간에는 먼저 하나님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세계 선교를 어디까지 어떻게 이루어가고 계신지, 그 다음에 저희 선교에 또 주신 전략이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사십 일 금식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꿈에서 보여주신 백만 자국인 선교사 비전을 저희 전략을 모토로 해서 이제 사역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전할 프레드릭 오솔로 선교사는 어, 스물한 살 때 만났어요. 지금 이제 마흔다섯입니다. 어, 그래서 지난, 어, 세월 동안에, 어, 이제 같이 사역하고 있습니다. 어, 목사님 괜찮죠? 지금 비디오? 예, 보, 보시고. 예.
저 흰 부분이 Christianity예요. 그리고 여기 비잔틴, 비잔틴 문화, 그리고 이슬람이 갑자기 생겨났고요. 저 위에가 시대입니다. 예수님 오시고 천 년, 천사십, 천육십, 천칠십이 계속 흐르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어떤 측에는 크리스찬이 어, 줄어들고 있는 것 같이 보여요. 그 다음에 세력이 갑자기 생기기도 하지만 어, 그런 세력들은 갑자기 없어지기도 하고 줄어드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어, 일하고 계십니다. 아프리카도 아직 이때는 어둠이에요. Still Africa is darkness. 공산주의도 일시적으로 생겼다가 그다음 소멸되고, 예. 이걸 보면서 저는 굉장히 막 익사이팅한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정말 일하시고 계시구나라는 걸 느끼거든요. 음.
백만 자국인 선교사 운동. 백만 자국인 선교사 운동이란 전 세계 일억의 복음적인 청년 가운데 십 퍼센트인 천만 명을 제자화하고 그중 십 퍼센트인 백만 명을 선교사로 세워 전 세계 미전도 종족에 파송하여 자생하는 교회를 개척하는 운동입니다. 현재 남은 선교지의 대부분은 외국 선교사들이 접근하거나 생활하기 어려운 오지 선교입니다. 자국인 선교사는 외국인 선교사에 비해 훨씬 자연스럽게 그들과 어울려 복음을 증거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적은 재정으로 보다 효과적인 선교를 할 수 있습니다. 엘더블유엠 아프리카 선교사 훈련을 통해 파송받은 프레드릭 주마 선교사는 케냐와 우간다 국경 지역인 엘곤산 깊은 산간 지역에 가서 미전도 종족인 샤보티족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샤보티족은 여러 교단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시도했으나 교회를 세우지 못했던 종족입니다. 프레드릭 주마 선교사는 자국인 선교사라는 장점을 가지고 이곳에 네 개의 교회를 개척하였을 뿐 아니라 열여섯 명의 선교사 훈련생을 세웠습니다.
이처럼 자국인 선교사들의 헌신적인 사역을 통해 오지 마을에 교회가 개척되지만 예배드릴 처소가 없어서 큰 나무 밑이나 천막을 치고 예배를 드리는 딱한 실정입니다. 게다가 예배 중에 비라도 내리면 성도들은 이리저리 흩어져 버리기 일쑤입니다. 빛세계 선교회는 이러한 아프리카 오지교회의 어려운 상황을 한국과 미국 지역교회에 알렸고, 이로 인해 교회가 오지 선교에 동참하는 길이 열렸습니다. 선교하고 싶고 교회를 건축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많은 선교 비용을 감당할 수 없다고 생각하던 지역교회 목사님과 성도님들이 자국인 선교사 운동과 오지교회 건축운동, 우물 파주기 운동에 기쁨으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프레드릭 무고야 선교사가 개척한 남아인고 천막교회는 이천십일 년 대구 성덕교회 한 권사님의 유언으로 드려진 귀한 헌금으로 건축되었습니다. 마을로 들어가는 입구조차 없고 잡풀로 뒤덮였던 황량한 마을이 교회가 건축되고 공동 화장실이 세워짐으로 마을 전체가 생동감 있는 마을로 바뀌었습니다.
주님께 영광 존귀 찬양 드려 우리 모두 전하리 그 위대하심을.
빛세계 선교회를 통해 아프리카뿐 아니라 필리핀과 인도에서도 자국인 선교사가 지금도 세워지고 있습니다.
모두 전하리 그 위 우리 다시 한번 손 들고 고백하길 원합니다. 주님께 주님께 영광 존귀 찬양 드려 우리 모두 전하리 그 한 번 더 주님께 영광, 오, 주님께 영광 존귀 찬양 드려 우리 모두 전하리.
But not everybody complete uh, finish the line.
Do you see the hand of God is working?
빛세계 선교회 백만 자국인 선교사 운동이 멈추지 않고 주님의 남은 선교를 힘있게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기도와 적극적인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당신도 함께 뛰는 선교사입니다.